팔 경주입니다. 일 번 이종인, 이 번 조미화, 삼 번 오세준, 사 번 김선웅, 오 번 박상현, 육 번 이경섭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소개양주 기록에선 삼 번의 오세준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요. 다음이 사 번 김선웅, 이어서 육 번 이경섭 순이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 사 번의 김선웅 선수만이 유일하게 일 승 기록이 있고 현재 삼, 오 번 선수들이 각 삼 착 한 번씩을 기록했습니다. 육 번 이경섭 선수는 앞선 경주에 입상하지 못하면서 최근에 다소 부진한 성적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승수면에서는 삼, 사 번 선수들이 삼 승째, 육 번의 이경섭 선수가 이 승째, 이 번의 조미화 선수도 이 승째 가져가고 있습니다만 현재 연대율과 삼 연대율 부분에선 삼 번의 오세준 선수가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록들에서 현재 배정된 코스들에서 각 선수들이 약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현재 이 턴 마크, 일 턴 마크 모두 등바람, 이 턴 마크에서 일 턴 마크 방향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스타트할 때나 일 턴 마크 돌 때 특히나 주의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대열을 갖춘 선수들 뱃머리 출발선 방향 위치시키고 플라잉 스타트 앞두고 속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커져갑니다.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빨라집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팔 경주 남은 시간 이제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이 번 조미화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의 조미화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에 조미화, 이 번 조미화, 이 번 조미화 선수가 시즌 삼 승을 기록하게 될지 선배들과의 대결 속에서 승리를 거머쥘지요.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 이어서 삼 번 그리고 뒷자리 현재 사, 육 번 선수들이 위치해 가는데 이 번 조미화, 뒷자리 삼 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사 번의 김선웅 선수까지 이, 삼, 사 번, 이, 삼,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하는 이 번 이어서 삼 번 그리고 뒷자리 사 번 주춤할 때 안쪽 노린 일 번의 이종인 선수까지. 하지만 이 번, 삼 번, 사 번의 흐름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 삼, 사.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는 이번에 조미화 선수가 시즌 삼 승을 바라봅니다. 뒷자리 삼 번 이어서 후속권의 일 번의 이종인 선수가 삼 위권 진입 도전. 제팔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조미화, 이어서 삼 번 그리고 일 번 뒷자리 사, 육, 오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